안녕하세요. 김연수의 인생 지식입니다. 우리나라의 부모와 자식 관계가 너무도 평범한 듯 하면서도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노후 준비의 최대 적은 자녀 사업자금까지 대어주다 길거리에 나앉는 은퇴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자식을 맹목적으로 사랑하는 한국 부모들이 자녀 교육과 혼사에 억대의 돈을 쏟아붓는다고들 합니다. 많은 부모들이 이것도 모자라 자녀에게 집을 사주고 사업 자금까지 대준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세계에서 이런 나라는 한국밖에 없다고 합니다. 자녀를 상전처럼 모신 결과 한국 부모들의 노후생활은 파탄이 나고 청소년들의 부모의 의존도는 세계 최고의 수준으로 높아져 있습니다. 여성부의 청소년 의식조사에 따르면 우리 청소년들의 구십삼 퍼센트가 대학 학자금을 부모가 모두 책임져야 한다고 믿고 있다고 합니다. 또는 팔십칠 퍼센트는 결혼 비용을 부모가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하고 칠십사 퍼센트는 결혼할 때 부모가 집을 사주거나 전세자금을 줘야 한다고 생각한다고들 합니다. 자녀의 용돈을 부모가 책임져야 한다는 청소년도 칠십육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부모 처지에서 볼 때는 노후생활에 큰 적이 자녀라며 자녀를 이렇게 기르다가는 자녀의 미래도 망치고 부모들의 노후도 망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얼마 전 공무원 사회에서 자녀 때문에 노후가 불행해진 전직 고위 공무원들 얘기가 화제를 모았습니다. 자식이 사업을 하다 재산을 털어먹는 바람에 고위 공무원은 미국으로 도피성 이주를 했고, 또 B씨는 생활비를 벌기 위해 강연회에 자주 나간다는 것입니다.
주변의 눈 때문에 말을 못하고 있으나 자녀들 문제로 노후에, 노후가 위기에 빠진 유명 인사들이 의외로 많다라고 말했습니다. 삼성이 운영하는 수원의 노블 카운티는 상류층의 노후 주거단지로 아주 유명합니다. 이곳에선 육십 대 입주자가 보증금 사억 원을 빼내 자식 사업자금을 대어주다가 길거리에 나앉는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자식을 외면할 수 없다며 보따리를 싸던 노인의 모습이 지금도 생생하다라면서 아들 사업을 하다 망한 후 사글세방을 떠돈다는 얘기를 들었다라고 말했습니다. 고소득층의 자녀가 재산을 축내어, 축내도 버틸 여력이 있지만 저축 통장이 얄팍한 중산층과 서민들은 곧장 길거리로 내몰리는 게 십상이라고 합니다. 한 은행에서는 지난해 대출금을 갚지 못한 이천백 건의 주택담보대출을 경매 처리했습니다. 이런 경매 물건의 이십 퍼센트가 부모 집을 담보로 자녀가 사업자금을 빌려 쓴 것이라는 은행 측의, 은행 측의 분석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 은행의 경매팀장은 칠십 대 노인들이 은행을 찾아와 살려달라고 하는 것을 보면 부모 노후 자금까지 말아먹은 자식들이 너무 밉다고 말했습니다. 금융기관들이 경매에 붙이는 대출 연체 부동산은 연간 사십만 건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 중 이십 퍼센트가 부모 집을 담보로 잡힌 대출이라고 하며 매년 팔만 명의 은퇴자가 파산 위기에 몰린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시대의 상황에마다 많은 은퇴자들이 자녀로부터 노후자금을 지키기 위해 대책 마련에 고심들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퇴직 공무원들이 퇴직금을 연금으로 수령하는 비율이 구십팔 년에 사십칠 퍼센트에서 지난해에는 구십오 퍼센트로 두 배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한꺼번에 목돈을 받았던 선배 공무원들이 자녀들에게 주택구입, 사업자금을 나눠주다가 금방 거덜이 난 사례를 지켜본 교훈 때문이라고 합니다. 재산 상황을 숨기는 은퇴자들도 늘고 있습니다.
은행의 private banking 센터를 이용하는 재산가들의 경우 절반 이상이 예탁 잔고 증명서를 집 밖에서 수령한다고 합니다. 자녀들의 재산 상황을 알지 못하도록 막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돈이 있어야 자식이 대접받을 수 있는 생각에 상속을 사망 직전까지 늦추려는 경향도 나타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동유럽 문화는 성인이 십팔 세만 되면 독립심을 키우기 위해 무조건 부모 곁을 떠나 자기 삶을 가꾸는데, 우리나라 문화는 성인이 되어도 부모 곁을 떠나지 못하고 아랫목을 뱅뱅 돌다가 성혼을 하고 나서는 부모의 힘으로 직장만을 하고 나서야 얼쑤 좋다 하고 분가를 하는 자식이 지상주의 삶이라고 합니다. 재벌들도 사회 환원보다는 자식을 후계자로 만들려고 교묘하게 탈법을 저지르며 사회에 물의를 일으키는 모습을 우리는 자주 접할 수가 있습니다. 오천 년 역사를 이어온 자식 지상주의 문화를 하루아침에 버릴 수는 없더라도 급변하는 세태를 수수방관하고 자식 짝사랑에 마음 홀라당 빼앗기면 어느 순간에 천추의 한을 남기고 하직할 수 있다고 합니다. 모은 재산 모두 상속하고 노후에 자식에게 손 벌리면 그 순간부터 불효라고 한탄하며 때늦은 후회를 하게 됩니다. 뼈 빠지게 모은 재산 허리춤에 꼭꼭 지니고 있다가 혹여 중병이라도 걸려 입원하게 되면 병원 침대 시트 밑에 현찰 두툼하게 쫙 깔아놓고 아들, 딸, 며느리 문병 올 때마다 차비 넉넉하게 듬뿍 쥐어주며 쥐어주면 밤낮으로 곳간에 쥐 들락거리듯 하지만 병원비 준비하라고 말하면은 마지못해 얼굴 살짝 내밀고 가물에 콩나듯 찾아오는 게 요즘 자식놈들이 살아가는 심보라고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현실이라니 참 씁쓸하기만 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연수의 인생 지식이었습니다.